안녕하세요. 데일리 세계 브리핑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주요 글로벌 이슈 다섯 가지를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팔월 십오일 알래스카에서 회담할 예정입니다. 우크라이나 영토 교환 가능성도 논의 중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시티 전면 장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유럽 주요국들은 군사 수출을 중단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엠알엔에이 백신 연구 예산 오억 달러를 삭감했습니다. 전 세계 전염병 대응에 빨간불이 켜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미국, 일본과의 기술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유럽 남부가 기록적인 폭염과 가뭄으로 농작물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식량 가격이 상승할 우려가 큽니다. 오늘의 세계 브리핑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